스님의 한 말씀 아홉 번째 이야기. 정정. 흔들려도 다시 고요로 돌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사연보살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마음법문은 정정입니다. 마음이 흔들리고 생각이 복잡할 때 우리는 어떻게 다시 고요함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스님의 말씀을 통해 함께 그 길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정정은 바른 집중입니다. 어지럽고 분주한 세상 속에서 마음이 깃들 자리를 지켜내는 힘이지요. 마치 폭풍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등불처럼 정정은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게 해줍니다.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지나간 일에 머물기도 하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깊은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다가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며 혼자서 두려움 속을 헤매기도 하지요. 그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잃어버립니다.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숨을 따라 마음을 바라보라. 그 숨결의 길 위에 다시 마음을 앉히라. 정정은 억지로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어지러운 생각과 감정을 그대로 두고 그저 바라보며 흘려보내는 연습입니다. 아, 지금 이런 생각이 드는구나. 아, 지금 마음이 흔들리고 있구나. 그렇게 스스로를 알아차리는 순간 이미 마음은 조금씩 고요해지기 시작합니다. 밀려오는 생각을 밀쳐내지 말고 그저 물결처럼 지나가게 하십시오. 마음이 그것에 머물지 않도록 조용히 들숨과 날숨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고 그 단순하고 반복되는 흐름 속에서 당신의 마음은 다시 고요에 머물게 됩니다. 정정은 누구에게나 주어진 평화의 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일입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도 잠시 멈추어 호흡을 바라보며 마음의 중심을 되찾는 시간, 그것이 바로 정정의 수행입니다.
스님의 한 말씀, 오늘 그대의 마음이 다시 평화로운 자리로 돌아가기를 기도드립니다. 혼란과 번잡함 속에서도 잠시 숨을 고르고 마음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그대에게 작은 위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삶은 언제나 우리를 흔들지만 그 모든 흔들림 속에서도 우리는 다시 중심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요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그대 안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대는 다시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다음 말씀에서 또다시 그대의 마음에 잔잔한 등불이 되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